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LS Electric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새벽이죠. 내일 새벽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 엔비디아 실적이 아마 나올 겁니다. 그 실적에 따라서 최근에 불거졌던 에이아이 거품론이 뭐 더 커지느냐, 아니면 거품이 꺼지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에는 또 피씨가 있고요. 그다음에 연 이틀 동안 좀 굉장히 좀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 보니 시장이 막 그렇게 큰 변동성을 보여주진 못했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쭉 밀렸다가 이렇게 마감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아래쪽에 약간의 변동성이 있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종가 라인을 놓고 보면은 크게 움직임이 없었죠. 자, 일단은 뭐 내일 엔비디아 실적에 따라서 기술주들, 반도체, 에이아이 이런 애들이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고, 그걸로 인해서 약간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마무리가 됐다가 이 부분이죠. 예, 요거 관련해서도 또 한번 좀 조용하게 눈치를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미 정상회담에 우리나라 뭐 많은 경제인들이 같이 갔죠. 엘에스도 같이 갔습니다. 그래서 엘에스가 엘에스그룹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삼십 년까지 미국에 무려 사조 원 이상을 투자하기로 했다. 미국의 전력망, 그러니까 뭐 송전선이라든지 아니면 변압기 이런 것들 너무 오래돼서 교체가 필요하다라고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리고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많이 생기면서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이 부분도 우리가 전력기기들을, 원전을, 뭐 풍력과 태양을 놓고 얘기했을 때 끊임없이 나왔던 그 이유 중에 하나다. 일단은 해저 케이블 공장을 건설할 겁니다. 버지니아주에 미국 최대 규모의 해저 케이블 공장을 짓고 있죠. 이게 바닷속 전선을 만들고 설치하는 데 필요한 초대형 생산시설과 항만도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데이터 센터용 전력 설비 공급을 할 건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안정적으로 돌아가려고 하면 전력이 끊기지 않고 뭐 계속해서 제공이 돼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엘에스는 미국의 변압기라든지 케이블, 배전반 이런 것들을 좀 공급하고 생산 능력을 늘리려고 한다. 변압기용 특수 권선도 확대한다라고 하는데, 변압기 안에는 전기를 전달하는 특수한 구리, 이 선이 권선이라고 하는데 이것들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오래된 변압기 교체 때문에 수요가 급증하면서 생산량을 두 배 이상 늘릴 예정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에스그룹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두 가지 이유 때문에 큰 프로젝트에 참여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 미국 시장에 직접적인 투자를 하겠다. 그래서 미국 시장 키워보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미국 시장이 커진다라고 하면은 뭐 자연스럽게 미국에서 매출도 크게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 미국에서의 매출이 올라온다라는 것은 어, 관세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다른 뭐 회사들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거고, 여기를 중심으로 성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나중에 유럽으로 가든 아니면 아시아 쪽으로 가든 아니면 뭐 아프리카 쪽으로 가든 간에 어, 충분히 뭐 할 수 있다. 여기에서 나오는 그 매출 튼튼한 이 자금력을 바탕으로 확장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뭐 특별하게 주가가 움직인 것은 없죠. 거의 삼 일을 그냥 동일한 가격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때도 종가 라인이 뭐 이십팔만 육천오백 원, 이때도 종가 라인이 이십팔만 오천오백 원, 이때도 이십팔만 육천 원. 그러니까 오백 원 정도 삼 일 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종가가. 그러니까 얼마나 지루했겠습니까, 시장이. 그리고 종목도 얼마나 지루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여전히 여기 라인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뭐 엔비디아 실적이라든지 이 부분에서 좀 좋은 얘기가 나오면은 또 이렇게 돌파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이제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 부분이고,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고 천천히 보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을 보시면 정말로 중요한 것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 보기 편하게 올려놨잖아요. 여러분도 오늘 시장 어떻게 흘러간다라는 것은, 어, 저희 공식 채널로 확인을 해보면은, 어, 단박에 알 수 있다. 중요한 게 뭐냐, 이 부분 역시도 여러분들, 어, 바로, 어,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어, 영상 댓글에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시면은 공식 채널 바로 들어오시고 여기 있는 모든 정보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 저희가 또 이벤트를 진짜로 오랜만에 진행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요런 혜택들을 가지고 왔는데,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라고 했을 때 저희가 뭐 팔월 삼십 날까지 이벤트예요. 그래서 넉넉하게 그 진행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좀 이벤트를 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것들을 조금 제한이 되어 있더러, 있어요. 그래서 조금 선착순으로 오셔갖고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던 이런 것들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다 챙겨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늦으면 엉뚱한 사람들이 이거 다 챙겨가서 여러분들은 기회를, 어, 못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조금 속상하잖아요. 저희는 이제 저희 공식 채널 들어와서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건데 그냥 뭐 어저께 와가지고 요거 싹 가져가면 어떡합니까? 그쵸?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뺏기지 마시고 여러분들 거는 여러분들이 좀 챙겨 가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든 괜찮으니까 저희 쪽에 문의 남겨놓으시면은 저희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놓치지 마시고, 좀 지루할 수 있는 시장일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이제 뭐 하루 이틀 정도 남은 것 같죠? 예, 곧, 예, 곧 어느 정도 시장은 방향성을 좀 잡을 거고, 뭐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간에 여러분 혼자서 뭔가 하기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저 허브경제티비를 찾아오시면 되겠죠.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